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먼저 이번 회차는 제가 지난 회차에 강세 구간이 어렵다고 이렇게 하신 분이 있어서 원래는 이제 그 방송을 안 하고 우리 그 멤버십이라든지 후원 계좌에만 원래 올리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 저희 회원님들 중에서도 저 가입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이런 분들은 헷갈려 하신다 그래서 아예 공개적으로 강세 구간에 대해서 지난 회차부터 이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회차는 자, 1차가 제가 이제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강강세라는 것을 하나를 가지고 있고요. 강강세, 그리고 로또 강세로 해서 이렇게 해서 두 개의 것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회차는 같이 보셔야 좀 더 이해가 빠릅니다. 그래서 대신 시간을 좀 줄여놨어요. 줄여놨기 때문에 같이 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그 이벤트로 해서 지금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고정 가능수하고 제외 가능수를 원래 따로따로 제공하는 거예요. 후원에 따라서 1번, 2번이 다른데 요거를 묶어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문의는 아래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런 형태로 해서 문자로 가는 거는 번호만 찍어서 나가겠죠. 조합도 마찬가지로 항상 이 기준으로 해서 조합을 우리 회원님들께 드립니다. 그래서 3등 나왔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합을 해서 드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조합은 우리가 공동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고정수를 지정해서 드렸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강세 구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게 강세 구간이죠. 자, 강세 구간을 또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하면, 노란색은 뭐예요? 영향을, 강세 구간이죠. 영향을 준다. 즉 영향을 주면 숫자가 변경이 되는 거죠. 얘는 영향이 없다. 얘는 우리가 하고 있는 강세 구간이죠. 이제 하도 많이 들으셔서 아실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 세 가지만 강세 구간에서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나머지 부분들은 이상이 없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해서 하면 될 거고요.
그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강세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는 설명을 굉장히 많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회차는 어떻게 되냐면 강세 구간이 7개가 생겼어요. 지난 회차에 왜 7개가 생겼는지는 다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 회차에 복귀 그것도 보시게 되면 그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처음에 이제 제가 그 로또 강세에서 라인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라인 분석을 보시고요. 그 라인 분석에서 얘를 끼워 맞춰야 돼요. 끼워 맞추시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에 있어요. 강세 구간이 중요한 건 이거죠. 위치가 7개일 때 4개가 나왔고요. 7개일 때 3개 나왔고, 7개일 때 2개가 나왔고, 7개일 때 4개 나왔고, 7일 때 3개가 나왔습니다. 평균값을 따지면 3이란 숫자는 어디에서 나와야 돼요? 여기에서 나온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죠? 강세 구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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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나와야 된다. 자, 그런데 그러면 미리 만들어진 구간은 몇 개냐가 되겠죠. 자, 미리 만들어진 구간은 1091회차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즉 5라는 숫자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강세 구간에서 노란색에서 하나도 안 나온다. 한번 봐보세요. 노란색 구간이 1에서부터 6까지 넷, 다섯, 여섯 개. 3, 6, 2, 18. 한 개에 3개의 숫자씩 들어있죠. 3, 6, 2, 18에서 한 수도 안 나온다? 힘들겠죠. 자, 보시면 한 개도 안 나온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예시로 든 거에서는 없어요. 6이 됐든 7이 되든 8이 돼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우리는 노란색에서 무조건 한 개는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뭐지? 노란색 강세 구간에 영향을 주는 거에는 한 개는 무조건 있을 거다. 그죠? 최소 한 개는 나와야 돼요. 그래야 6이 되든 뭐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노란색에서 무조건 한 개는 나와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죠. 그쵸? 자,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 강세 구간에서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뭐를 기점으로 해서 살펴보나요? 두 번째 있어요. 두 번째 뭐죠? 별자리. 별자리 두 개짜리에서는 절대 안 나올 수 없습니다. 안 나올 수 없다라는 것은 반드시 나와야 된다는 거죠. 별자리 두 개짜리가 어디예요? 여기에요. 37부터 45까지의 자리입니다. 여기에서는 반드시 필출이 되어야 된다. 그런데 한번 봐보세요. 어떻게 돼요? 강세 구간에 있는 아이 하나, 얘 하나, 그리고 얘 하나, 그리고 얘는 어떤 조건을 가졌을 때만 강세 구간으로 변하는 아이예요. 그러니까 영향을 주는다, 안 준다가 없어요. 영향을 주긴 주는데 직접적으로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주는 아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 안에 들어있다. 하나는 강세 구간에 들어있고 하나는 영향을 주는 아이고 하나는 영향을 줄 수 있는 아이예요. 준다가 아니라 나오면 주고 안 나오면 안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33, 그러니까 43, 44, 45는 출현 번호가 있을 때에는 영향을 주고 출현 번호가 없다 하더라도 간접 영향을 줄 수 있는 번호예요. 그러니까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구간 번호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결과까지 알았어요. 그쵸? 우리는 노란색에서는 최소 1개 이렇게 됐습니다. 요까지 끝났죠? 요까지 정리가 된 거예요. 그죠? 자, 이제는 볼게요. 뭐냐면 바로 이 상태가 된 거죠. 자, 90회차에는 이렇고요. 강세 구간의 자리 91회차에는 이렇습니다. 과거의 것을 한번 볼게요. 어떻게 흘러갔는지. 과거의 것을 보시게 되면 변화된 게 511회차예요. 511회차. 511회차를 보시게 되면 어떻게 변했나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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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예요. 즉 강세 구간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한 개, 한 개, 한 개, 두 개, 그죠? 두 개. 이렇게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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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2. 그죠? 2, 2, 2, 2가 여기 하나 더 있어요. 2, 2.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591회차에는 3, 1, 1로 됐어요. 여기가 3개, 1개, 1개 해서 5개가 된 거죠. 강세 구간이 5개. 그냥 그대로 된 거예요. 이때는 이 빈자리에서 출현이 많았는데 왜 이렇게 됐느냐? 영향을 주지 않는 아이들이 많았다라는 거죠. 결론은. 그래서 5가 된 거예요. 자, 878회 때 한번 볼게요. 878회 때는 똑같아요. 어떻게 됐어요? 하나, 둘, 4로 변했어요. 하나, 둘, 4. 4개가 모여졌다라는 거죠. 그죠? 91회차는 볼게요. 하나가 됐고요. 4가 됐고요. 1, 1이 됐습니다. 4개가 모여졌다. 이 의미죠. 하나, 하나, 하나는 따로, 따로, 따로 떨어졌었다. 이 얘기예요. 그 다음에 차를 보시게 되면 어떻게 돼요? 4, 3, 4개, 3개로 뭉쳐지고 7이 됐다라는 개념이죠. 최근의 차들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 자, 1027회차예요. 1027회차 하나, 하나, 3, 2 해서 7개가 나왔어요. 7개가 굉장히 많다, 그죠? 많습니다. 자, 그리고 또 볼게요. 53회, 28회차를 보시게 되면 하나, 4, 하나가 나와요. 그쵸? 그리고 어떻게 되나요? 하나, 3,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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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하나, 4, 2, 2, 1, 4, 2, 1 이렇게 돼요. 맞죠? 우리가 여기에서 공통점을 뭐를 알 수 있어요? 자, 공통점은 이거예요. 4가 있다. 4가 있다. 3이 있다. 맞죠? 3이 있다. 4가 있다. 3이 있다. 4가 있고 3이 있고요. 4가 있고 4가 있고 3이 있고, 그죠? 얘는 완전히 조각난 모습을 보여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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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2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이전 거를 봅시다. 이전 거를 보게 되면 현재 만들어져 있는 아이들이 90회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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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죠? 요 색깔은 영향을 주지 않는 그 아이고요. 영향을 주는 아이들로 먼저 볼게요. 1 1 1 2 2 해서 7이 되려면 얘부터 먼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얘부터 먼저 되려고 하면 바로 요 놈이 나와야 돼요. 1, 2, 3 구간이죠. 나와야 되고요. 이놈은 나오면 안 돼요. 자, 나와야 되는 놈과 나오면 안 되는 놈을 위아래로 표시할게요. 그쵸? 나오면 안 돼요. 그럼 2죠. 그 다음에는 2예요. 그쵸? 자, 요 놈은 나와도 되고, 자, 1111이니까 이 놈은 나와도 돼요. 이 놈은 나와도 되고, 이 놈은 나오면 안 돼요. 이해가 되셨죠? 아래는 나와야 되고 나오지 않아야 되는 요 패턴의 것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놈은 나오면 안 돼요. 첫 번째 패턴의 개념이에요. 이놈은 나오면 안 되고요. 이놈도 나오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미 2가 만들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안 돼요. 그럼 뭐죠? 이놈은 나와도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 다시 이쪽으로 넘어오면 3, 1, 1이에요. 아까 우리가 3하고 4는 공통적으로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우리가 3이 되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3이 되려면 어떤 놈이 나와야 3이 되냐? 얘 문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3이 되려면 요 놈이 나오면 3이 돼요. 어떤 놈? 바로 이 놈이 나왔을 때 3이 됩니다. 3이 돼요. 자, 이 놈은 나오면 안 돼요. 그죠? 이 놈이 나왔을 때에도 3이 돼요. 3이 되는 거를 빨갛게 칠해 드렸습니다. 요 두 놈이 나왔을 때 3이 된다.
그쵸? 3이 됩니다. 또 3이 되는 경우는 한 가지 더 있어요. 뭐냐면 이놈 이놈이 같이 나왔을 때 3이 됩니다. 3의 위치를 잘 보셔야 돼요. 그쵸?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4가 되려면은 표시를 아래에 하겠습니다. 검은색으로. 요놈하고 요놈이 같이 나왔을 때 4가 돼요. 왜? 지금 계속 3이나 4는 나오니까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디에서 나와야 된다는 걸 알아야 우리가 번호를 선택을 하죠. 요놈이 나왔을 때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4가 되려면 요건 잘 아셔야 돼요. 그 다음 4가 되려면 요놈, 요놈, 요놈이 나와야 되고요. 그쵸? 그러면 3이 돼요. 그 다음에 요놈이 나와줘야 돼요. 그랬을 때 4가 돼요. 4가 되는 조건은 이 조건밖에 없어요. 우리가 3이 되는 조건 알아봤죠? 그리고 4가 되는 조건 알아봤어요. 그쵸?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는 4가 되려면 지금 알려줬던 여기에서 당첨번호가 나와야 되죠. 근데 뭐예요? 같이 나올 수는 없죠. 3이든 4든 같이 나올 수는 없어요. 그 부분에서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떤 거냐 하면, 자, 보시면 한 개짜리, 한 개짜리, 두 개짜리를 보겠습니다. 하나짜리 어떻게 돼요? 출연을 했죠? 출연을 하면 두 개짜리는 출연하지 않습니다. 두 개짜리가 뭐예요? 하나, 하나, 3, 2. 맞죠? 하나, 하나, 3, 2에서 2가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2는 두 개의 구간이죠. 강세 구간의 두 개. 자, 여기도 보시게 되면 하나짜리에서는 두 수가 나와버리고 여기에서는 죽었어요. 즉, 한 개 한 개 나온 게 아니라 혼자서 두 개가 나오고 죽어버렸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쵸? 자, 그 밑에 걸 보시게 되면 하나 나오고 두 개짜리에서 하나가 나왔어요. 그 밑에 거 볼까요? 하나, 하나, 두 개짜리에서 하나.
그 다음엔 전체가 멸을 하고 얘한테서만 세 수가 나오는 이러한 변화를 일으켰고요. 그 다음 걸 보시게 되면 두 개짜리에서 하나가 나왔고요. 세 개짜리에 요거 하나가 나왔죠. 하나짜리에서 역시 어떻게 돼요? 하나가 나온 모습 이렇게 보여지죠. 그죠? 그래서 하나하나 나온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죠? 밑에 거는 어떻게 돼요? 마찬가지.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되게 많이 나왔어요. 여기에서는. 그죠? 되게 많이 나왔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역시 전체가 다 나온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찬가지 두 개짜리 나오고 죽고 하나가 나오고. 그죠? 여기서는 어떻게 됐어요? 멸하고 멸하고. 최근의 패턴이에요. 1087회차의 패턴입니다. 멸하고 멸하고 여기에서 두 수 나오는 그런 모양을 보입니다. 자, 이제 다 보셨어요. 다 보니까 어떤 공통점이 있어요? 아, 하나 하나 두 개짜리에서는 최악의 경우는 멸하든지, 여기 있죠. 최악의 경우 멸을 하든지 이거예요. 멸하든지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딱 한 번밖에 없죠. 거의 없다고 봐야죠. 멸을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구간에서 뭐예요? 두 수가 나온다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두 수가 나온다. 거기에 그렇게 나올 때에는 어디에서 나오더라? 어떤 패턴이에요? 바로 여기죠. 얘는 색깔을 이 색깔로 한번 넣어 볼게요. 뭐냐면 두 개짜리는 요 놈이죠. 그죠? 요 놈이에요. 근데 아래가 아니라 위가 되겠죠. 얘는 이미 만들어진 구간이기 때문에 위를 봐야 되죠. 위를. 1090회차니까. 자, 두 개짜리 어디에요? 여기죠. 여기. 요 구간. 34에서 37까지. 그렇죠? 우리가 별 두 개짜리가 어디였었어요? 37, 38, 39, 40, 41, 42, 43, 44, 45였죠. 두 개짜리가 여기. 하나짜리는 어디예요? 여기하고 여기가 됩니다. 즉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봐왔든지 요렇게 두 개가 나오거나, 그죠? 하나 한 수씩 1번 패턴을 따지면 한 수씩 한 수씩 나오든지, 한 수씩 한 수씩 나오면 얘는 멸한다라는 개념이 돼요. 맞죠? 그리고 사이좋게 나오든지, 그죠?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돼요? 이 둘 중에 한 놈은 아웃이라는 개념이 돼요. 없다. 맞죠? 없다라는 개념이 되고요. 그 다음 이런 경우도 있죠. 이 놈도 나오고 이 놈도 나오고 전체가 다 나오는. 근데 보볼이 껴있는 걸 보면 그렇게 되기는 힘들겠죠. 자, 가장 최근에 나왔던 패턴을 보시게 되면 멸, 멸했어요. 그래서 멸멸 패턴은 안 줄 거다. 그럼 뭐예요? 여기에서 요 놈은 한 수를 줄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요 놈하고 요 놈이 한 수가 뭐 둘 다 나와도 되지만 한 수는 나온다고 본다면 긴 놈이 어떻게 될 거냐는 거예요. 둘 다 나오면 멸했지만 한 놈은 나와야 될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요 놈한테서 한 수를 가져갈 필요성이 있다, 있겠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둘 다 나오면 멸이지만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멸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패턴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가장 중요한 건 가장 긴 놈 중에서는 반드시 나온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바로 요거죠. 그죠? 노란색 구간 나온다. 2에서 30까지의 구간, 바로 이 구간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요 구간. 자, 위치를 한번 봐봐요. 가운데, 가운데. 그죠? 여기서는 첫 번째, 말번째. 여기에서는 첫 번째. 그죠? 여기에서는 첫 번째, 말번째. 여기에서는 첫 번째, 가운데. 첫 번째, 마지막 번째. 여기서는요, 첫 번째. 여기서는요, 말번째. 여기에서는 가운데. 여기에서는 첫 번째. 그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패턴이 비슷한 회차가 무슨 회차냐면 8회차가 하나하나 3, 2로 보시면 하나하나 3, 2죠. 하나하나 3, 2. 요 회차 511회차 각 유사하고요. 이때는 하나하나 두 개 안 나왔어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보시게 되면 2회차예요. 27회차, 28회차죠. 28회차 하나하나 3, 2. 이때는 요렇게 나왔죠. 요렇게 나오고 첫 번째, 말번째, 얘는 가운데 말번째, 그죠? 그렇게 됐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의심스러운 구간이 어떻게 돼요? 바로 요놈의 말번째가 굉장히 의심스러운 놈입니다. 번호상으로 보자면 어떻게 돼요? 28, 29, 30의 자리가 되죠. 그리고 요 구간을 선택할지 1번을 선택할지 2번을 선택하고 3번을 선택할지는 이제 이 다음에 우리가 이제 끝수 분석이라든지 번호들이 나오게 돼요. 번호들이. 아, 우리가 뭐 이 구간 뭐 15구간, 14구간에서는 반드시 나와야 돼 라는 번호들이 있죠. 나와야 돼 하는 그런 번호들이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이런 거죠. 그 어디 있지? 자, 이런 번호들이 이제 나오게 되죠. 4, 5, 10, 14, 16, 20, 23, 25, 27, 29, 31, 32, 39, 45에서는 반드시 나와야 돼 이런 번호들이 주어져요. 이거 주어졌을 때 우리가 번호들이 보면 5수 중에 뭐 5수 중에 1개, 뭐 6수 중에 1개 이런 번호들이 이제 나오잖아요. 거기에 대입하는, 그죠? 강세 구간을 대입해서 번호를 찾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정수를 잡는 데 유용합니다. 지난 회차 제가 1번부터 6번까지 그 중에서 4번 고정수를 잡는 것처럼 그런 고정수를 잡는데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들으실 때는 조금 모르실 수 있어요. 근데 반복해서 듣다 보면 자료만 봐도 무엇을 이야기하는 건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